정자를 다 받아요. 그래가지고 자기 몸에 보관을 합니다. 자기 몸에. 사람을 뭐 냉동고에 보관하든 뭐 냉장고에 보관하는 식으로 보관을 해둬가지고 이제 다음에 산란기 되면 이제 그 중에 일부의 정자를 가지고 자기 난자하고 수정을 시켜가지고 이제 그 꼭 알을 빼죠. 이제 알을 빼가지고 방출을 하고, 그죠? 그런 과정을 매년 반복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오셨는데 그 꽃게 알레르기 있는 분이 있더라고요. 꽃게 알레르기. 꽃게 알레르기인데 왜 알레르기냐면 다른 데는 알레르기를 일으킬지 모르는데 그 꽃게가 그 구애 활동을 할 때 수컷이 이제 암컷을 이제 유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유인을 해야 될 때 이제 그 암수 모두 이제 호르몬을 방출, 화학물질, 페로몬이죠. 일종의 페로몬. 여러 가지 복잡한 화학물질을 방류를 해가지고.